우리 노래 하나 부탁, 노래도 거절할 거야?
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해야지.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오늘은 내 노래 중에서 커피 한 잔 할래요랑 모든 날 모든 순간.
와, 모든 날.
와, 이거.
커피 한 잔 할래요?
나 수근이 형이 기타 들고 가는 줄 알고. 순간 놀라가지고.
약간 아니, 자그면
아니, 미안합니다.
다 비슷비슷해.
아니, 머리 스타일이 너무 똑같아.
근데
가볼까요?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댈 향한 나의 맘, 보고 싶었단 말 하고 싶었죠. 그대도 같나요? 그대 나와 같나요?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 아형에서 커피 한잔 할래요.
2층에 미안한데 2층에 편의점밖에 없어.
타고났다 목소리.
아, 모든 날 모든 순간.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아형과 모든 순간 함께해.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수근이 형도 너무 고생하셨어요. 너무 달콤하게. 다음 팀.
진짜 폴킴은 목소리가 타고났다.
아, 이제 목소리
미성을 활용을 많이 하시네.
진짜.
마지막은 팀은 떼창맨. 떼창맨이라고 써놨어. 맞지 이거? 사랑합니다는 이거 다 따라 부르잖아 그냥.
감사하게도 그 슈거맨에서 근데 계속 연락이 왔길래 저는 솔직히 거절했었어요 처음에. 워낙 좀 그 이미지가 잊혀진 가수 슈거맨이 처음에 그래서.
가져요.
사랑합니다.
근데 일단 미팅을 하다가 특집으로 해주겠다고 해서 나갔었어. 나갔는데 감사하게도 다들 사랑합니다를 기억해주고 막 떼창을 이렇게 다들 노래 불러주고.
헛된 바람뿐인 없어 여러분.
사실 끝나고 다시 찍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다가 그냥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그냥 그렇게 간 거지.
슈가맨 전까지 한동안 좀 방송 안 했었지 형.
아예 안 했지, 그지?
하기 좀 힘들었지. 소속사 문제가 좀 꽤 많아서 사랑다 이후 고마웠다고 있다가 슬슬 좀 없어진 케이스였던 거야. 대인기피증, 막 불안정 뭐 이렇게까지 갔지. 막 오랫동안 좀 쉬다가 그리고 마치 어쨌든 슈가맨을 나오면서 너무 좋게 봐주셔서 다들. 네.
근데 우리 팀이 그 인도네시아 거기서 또 할리우드 스타로 대단했어. 노래도 노래인데 연기를 했잖아.
그 작품 뭐죠?
작품까지 모르지.
알아야지.
알았어야지. 사랑하는 선생님 동생인데.
국민 MC가 국민 MC가 그걸 모르고 질문을 하면 어떡해.
근데 그 왜냐면 그 인도네시아만 나가고 한국에는 드라마가 안 나갔었어.
아 맞아. 한국 인도네시아 합작품 처음으로.
아, 한국에서 한 작품이 거기로 나간 게 아니고?
아니요. 처음에 나왔을 때 시청률이 너무 잘 나와서 좀 와 대박 났다라고 생각했는데 방송국에서 좀 약간 돈을 무조건 뽑아야 된다는 생각에 드라마가 나오는 한 회에 광고가 20개가 나와.
아, 좀 보기 불편하잖아.
그리고 중간에 퀴즈쇼까지 나왔어.
어머.
드라마 안에서.
PPL도 어떤 되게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씬인데 갑자기 화장실에 가야 된다고 배우가 화장실을 가서 건조하네 해서 막 이렇게 해서 이거보다 2배 더 큰 로션을 따면서 막
그거 어디서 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대놓고 PPL을 하게 된 거지.
화장실에서 그 중요한 씬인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쉽게도 시청률이 많이 떨어지고 그래도 뭐 너무 감사했던 경험이었지.
팀 별명이 인간 톰포드라는 별명이잖아.
잘 어울려.
딱 그 약간 고급스러운 거. 진짜 인간
되게 좋게 생각해줘서 너무 고마운데 또 어느 면에서 좀 부담스럽지.
뭐
더 유지하게
아, 냄새도 되게 좋아.
그냥 어디 가든 좀 되게 잘 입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근데 솔직히 다 나를 아는 사람들은 농구 반바지에 난닝구 늘 그런 스타일이라서.
근데 피지컬이 좋아서 저 형 길쭉길쭉해가지고.
아니 얼굴 자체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 이렇게 잘생겼는데도 이렇게 신뢰가 가는.
그런 스타일.
맞아. 그
믿음직한.
믿음직한 얼굴이잖아.
근데 어디 가면 막 방송 뭐 댓글 보면 막 단거리 비즈니스 탈 것 같이 생겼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막
그런 말 있어.
오늘도 김포까지 비즈니스 타고 와서 거기서 이제 왔다고 우린 들었거든.
아니, 부티나네.
그렇지, 부티나네.